급변하는 이십일 세기의 영어 의사소통 능력은 반드시 갖추어야 할 소양이 되었습니다. 스토리텔링, 선교영어, 관광통번역, TESOL 특화로 실용적인 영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영어 전문가와 스토리텔러를 양성하는 숭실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 전공에서는 저희 실용영어 전공에서는요, 영어를 학습하는데 가장 기초적인 네 가지 기술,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기술을 함양하는 전공 기초과정이 있고요. 이거를 바탕으로 국제사회에서 다양한 필요와 기대에 부응하는 글로벌 영어 전문가와 스토리텔러 양성을 목표로 하는 전공 특화 과정이 있습니다. 가장 오랜 전통을 가진 학과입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학과는 한국 최초의 온라인 대학교 영어과로요, 이천일 년에 신설되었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전통이죠. 전통은 곧 실력입니다. 둘째, 유능한 교수진입니다. 미시간 대학교와 코넬 대학교 등 미국 유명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으신 교수님들께서 전임으로 계십니다. 셋째, 타 사이버 대학과 차별되는 네 가지 특화 과정이 있습니다. 선교영어, 스토리텔링, 관광 통번역, 그리고 TESOL이 그것입니다. 스토리텔링 특화를 통해서 청중에게 이야기를 구현하는 스토리텔러가 될 수 있습니다. 선교 영어 특화 과정에서는 복음의 가장 기본이 되는 구약 성경과 영어 성경을 영어로 읽으시고요. 이수한 후에는 전 세계 각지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 영어 전문가로 일하실 수 있습니다. 관광 통번역 특화 과정을 이수한 후에는 한류 콘텐츠 통번역 전문가나 관광통역 안내사 시험을 준비하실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TESOL 특화 과정을 이수하신 후에는 영어 학습 현장에서 아동이나 성인을 가르치는 영어 지도사 혹은 방과 후 아동 영어 지도사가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수업은 국내에 어디에서든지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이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방통행식 온라인 강의는 한계점이 있죠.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정기적으로 온오프 특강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스토리를 사랑하는 모임인 스사모 학교 동아리가 영어과를 주축으로 매달 모임을 갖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고요. 이 외에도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언어학이나 회화 스터디 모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제 과목 중에 스토리텔링 수업들이 있어요. 그래서 시험을 보지 않고 과제가 나가고 과제에서는 이야기를 어, 주고받고 들을 때 가장 많은 감동을 받습니다. 저에게 숭실사이버대학은 내 인생 이야기의 플롯입니다. 스토리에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게 플롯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숭실사이버대학교는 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플롯입니다. 저희와 함께 스토리텔러 그리고 글로벌 영어 전문가가 되고 싶지 않으세요? 바로 여러분의 꿈을 숭실사이버대학교 실용영어 전공에서 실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